우리 주민자치위원회
본 의원이 말씀드린 복지 사각지대 발굴하고 빨래 및 청소 복지 서비스 제공 이런 건 뭐 시 구청에서 늘 해야 되는 사업 아닙니까? 그리고 몇 가지 말씀드리기 개인적인 얘기입니다. 폐건전지를 분리 배출 필요성 홍보, 수거함 설치, 환경보호 하겠다. 이거 계속 하던 사업이잖아요. 그렇죠? 뭐 아파트에서도 하고 계속하고 일상에 우리가 구청이라든가 동 행정복지센터에서 평상시 하는 업무를 굳이 이거를 발굴해내서 주민들의 무슨 아이디어냐, 특별한 솔루션이냐 이렇게 나오는 거는 44개 동을 우리가 다 진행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무리수가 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내년에도 뭐 44개 동을 다 리빙 랩 사업을 하실지 모르겠지만 좀 본의원이 생각하기엔 좀 선택과 집중이 좀 필요하지 않나.
우리 주민참여예산 중에 이런 분들을 외국에서 소외계층이라고 하죠. 사회적 약자 플러스 소외계층 분들을 위한 주민참여예산이 많지 않다고 생각해서 제가 그때 얘기를 드린 겁니다. 예. 왜냐하면 이분들은 어쨌든 그 해당 동의 주민자치위원회 구성위원회에서 거의 배제가 돼 있어요. 예. 예, 보시면 알겠지만, 예. 뭐 연령층이 높다고 한다 그러면 주민자치 회장님 정도나 연령층이 있지, 뭐 예를 들어서 80이 넘어가신 분들이 와서 주민자치위원회 들어와서 하거나 아니면 저희 동에서 다문화가정 갖고 들어오신 분들이 주민자치위원회 들어온 분이 없습니다. 그리고 제가 장애인 하신 분들도 들어오신 분들도 없고, 그만큼 그분들은 그 동에 대해서 주민참여 예산을 하든 사업 발굴함에 있어서 의견이 거의 반영이 안 된다고.
그들의 마을 저는 얼마 전에 그 청소년 참여위원들이랑 청소년 의회 의원들 만났을 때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. 고등학교, 중학교 다니고 있는데 학교에서 뭐 동아리 활동이라던가 이런 어떤 봉사활동을 하고 싶어도 학교 내에 자체적인 예산심의 통과가 안 돼서 못하는 경우가 많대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제가 그때 그 청소년 의원님들, 청소년 참여위원들께 말씀드렸던 거는 시의 사업에 한번 도전해봐라. 미성년자지만 시의 사업에 도전해서 어차피 학교에서 그 증빙자료 다 내는 거 분명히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.
마을만들기 사업을 좀 이름도 한번 바꿔보시고 청년 청소년 재단이나 이런 데랑 연계해서 청년들이 좀 할 수 있게. 예, 이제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말씀하신 그 행정의 언어도 청년들이 좀 더 빠르게 배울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.
형사재판이나 뭐 법률 같은 거
우리 마을 변호사를 찾는 사람들은 굉장히 조급해요. 마음이 바쁘고. 그래서 저도 마을 변호사를 한번 상담을 의뢰해 본 적 있지만 오늘 내일 당장 급하게 마음이 서둘러지거든요. 근데 저희 이 홈페이지나 이런 데 보면 하단에 신청 후 2주 이렇게 빨간색으로 돼 있어요. 마을 변호사 제도가 굉장히 좋은 제도예요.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 필요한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하고자 하지만 접근성도 다시 한번 봐서 개선을 하셔야 되고, 두 번째로는 마을 변호사 자체가 온라인으로 거의 메일이라든가 이런 걸로 지금 상담을 하잖아요.
네.
직접 대면에서 상담하기가 어려운데, 그렇다면 이 실효성이 과연 얼마나 명쾌하게 이루어지나.
제41호, 주민은 제41회 진행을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주민 여러분. 근데 동별로 보면 약간 선입견이 있는 건지 어느 동은 되게 낮게 편성되어 있고요. 어느 동은 또 이렇게 좀 여력에 맞춰서 편성이 되어 있어요. 이 부분을 뭐 저희가 강압적으로 뭐 얼마에 이렇게 얼마 이상 줘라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저희 구회의나 시회의 하시잖아요. 주민자치 회장님들.
네.
하실 때 좀 의견을 좀 논의해서 형평성에는 좀 맞춰주셨으면 좋겠어요. 너무 낮은 동이랑 너무 또 이렇게 높은 동이랑 이렇게 혼재되어 있어서 약간 좀 사기 진작 차원에서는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이상으로 마을자치과 소관 사무에 대한 감사 보고를 마칩니다. 정리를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.